제 음악은 처절한 음악이 없어요. 제 음악을 들으면 밝아요. 밝게 음악을 썼는데 섹시한 가사가 붙는다든지 폭력적인 가사가 붙는다든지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희망적이고 밝고 이런 쪽으로 풀어내려고 기도를 좀 많이 하고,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달란트거든요. 항상 이 빚진 자의 마음이 있죠. 영혼 구원에 대한 필요성 때문에 저를 이곳에 보내신 것 같아요. 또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저를 사용하실지 기대돼요. 저는 하나님께 빚진 음악 프로듀서 최영호입니다. 가수들이 음반을 내면 컨셉을 만들어주고 곡도 쓰고 공연에서는 음악 감독 역할을 보통 하죠. 테이 씨, 임정희, 민경훈 씨, 박정현 씨, 다이아, 워너원, 걸스데이, 소향 씨도 빼놓을 수 없죠. 슈퍼스타K 4 때 프로듀서를 했었는데 편곡 작업으로는 이제 나는 가수다, 불후의 명곡, 듀엣가요제, 더마스터, 보이스 오브 코리아 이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를 따지면은
어머니가 피아노 학원을 보내셨는데 그 이유는 오로지 교회 반주자를 시키시고 싶어서예요. 중학교 올라갈 때 개척교회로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밥 먹을 때 무릎 세우고 식사하시는 그 폼 있잖아요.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서 <laughs> 거기서 바닥에 앉아가지고 연주를 했었죠. 핵심은 금요 철야예요. <laughs> 이게 막 이렇게 막 찬송가 나 같은 죄인을 치고 있다가 갑자기 성령 받아라 하면 그걸 막 같이 <laughs> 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거기서 연습을 이게 시키신 것 같아요.
터지는 느낌이 나서 악기가 비슷하게 이렇게 그거를 내가 짧게 그냥 따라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교회 음악만 했죠. 힙합을 하려면 마약도 해봐야 되고 싸움도 해봐야 되고, 너 락을 하려면 담배 딱 물고서 연주해야 그 필이 나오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주신 영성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중고등학교 들었던 가스펠 중에 락도 있고요, 힙합도 있고요, 다 있어요. 제가 받은 그 감성 그대로 제가 쏟아냈더니 실제 프로 뮤지션으로 활동할 때는 문제가 없었어요. 전 지금도 단 1%도 저의 역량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개입해 주셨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거저 주셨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음악의 십일조라는 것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 음반도 있고요, 3, 4년에 한 번씩 하는 콘서트가 있고요. 제 재능을 통해서 협력을 해야 될 만한 사역이라고 생각이 들면 기도 열심히 해보고 해요.
어떤 좀 약간 어려운 지역이었는데요. 그 지역은 공단 지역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런 말이 들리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가수 애들을 데려가야 되겠다. 최고의 세션맨들을 구성해서 가야 되겠다. 부흥회를 한 거예요, 완전히. 반주 막 깔리고 막 진짜 막 기도 막 했어요. 콘서트에서 연주하셨던 분들이 드러머 형님께서 끝났는데 쓱 오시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같은 이런 따뜻하고 이 느낌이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이런 자리가 있을 때 자기를 꼭 불러달라는 거예요. 그 드럼 치시는 형님은 크리스찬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그것들을 좀 부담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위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신 건 저한테 굉장히 큰 사건이었죠.
첫인상으로 형은 방탕한 형이었어요. 형의 20대 헤어스타일은 세상을 부정한 헤어스타일이었거든요. 거의 이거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찌르고 싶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튄다고 해야 되나? 이제 뭐 술이나 믿음 안에서 지켜야 될 것들을 확실히 지키고 계신다는 소문이 워낙 크게 나다 보니.
아니라 실제로도 이렇게 가능하구나. 실제로 이렇게 살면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구나를 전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본받을 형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그 헤어스타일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물론 많고 하나님을 알지만 좀 멀어진 사람들도 많고, 어떤 연예인들은 이미지로 먹고 사는 직업인데 자신의 뭐 과거라고 그럴까요? 오픈하기는 힘든 문제점들도 많이 안고 있는 것 같고요. 드러내놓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그들과 같은 동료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그들과 가까이 있을 수 있고, 제가 워낙 이렇게 드러내놓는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자꾸 그들이 힘들 때 자꾸 저를 찾더라고요. 그걸 통해서 전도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제 동료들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계속 이렇게 이 안으로 오게하고 싶어요. 어떤 모습이 되었던. 네.